그림과 같이 두 함수 y는 삼의 x승, y는 구 엑스승의 그래프랑 두 직선 y는 a, b가 만나는데 일단 두 직선 y는 a랑 y는 b 사이의 거리, 그러니까 요 길이가 십팔이라는 걸 알려줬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은 삼각형 에이비씨 이렇게 직선으로 연결해야 돼. 요 넓이가 구라는 거 정도까지 알려줬어. 그리고 찾는 거는 에이씨디. 그럼 밑변, 높이는 어차피 둘 다 십팔이야. 그러니까 밑변만 둘이 찾으면 돼. 그러니까 요 밑변을 먼저 찾아볼게. 얘는 y가 a야. 얘가 a가 되는 거야. 그러면 x좌표는 로그로 구해야 돼. 로그 구의 a야. 그치? 그러니까 여기 지금 요 좌표가 로그 구의 a고 여기도 또 삼 엑스가 a인 거야. 그럼 얘는 x는 로그 삼의 a야. 여기도 로그 삼의 a. 그럼 여기서 이거 뺀 게 일단은 봐. 얘가 밑변이야. 그래서 삼각형 넓이 구는 이분의 일 곱하기 십팔 곱하기 높이인데 높이가 아니 높이가 아니고 밑변이라고 해야겠지. 하여튼 밑변의 길이가 얼마가 돼야 돼? 여기가 밑변이야. 그러면 구니까 일이 나와야 돼. 그러니까 여기서 요거 뺀 게 일이라는 걸 알려준 거야. 로그 삼의 a에서 로그 구의 a를 뺀 게 일이야. 근데 별로 안 어려워. 삼의 제곱이니까 이분의 일 로그 삼의 a인데 얘랑 얘랑 빼주면 이분의 일 로그 삼의 a고 따라서 로그 삼의 a가 이야. 그럼 우리가 찾는 a는 삼의 제곱이어서 구가 나오겠지. 그리고 어차피 얘가 구면 얘는 이십칠이 나와. 그래서 b가 이십칠인 걸 알려준 거야. 그리고 이제 구하자. 여기서 이제 얘가 이십칠이잖아. 그치? 그럼 얘가 이십칠이라고 하는 것은 근데 좀 쉽게 하자. 아까랑 똑같아. 여기도 봐봐. 삼의 x가 b가 나오는 거니까 x는 로그 삼의 b고, 그러니까 요 뒤에 x좌표는 로그 삼의 b야. 여기는 구 엑스가 b니까 x는 로그 구의 b야. 알겠지? 그럼 두 개를 뺄 거야. 당연히 여기서 이걸 빼야 돼. 근데 얘랑 계산이 똑같아. 삼의 제곱이니까 이분의 일이고 여기서 이거 빼면 이분의 일 로그 삼의 b가 돼. 이게 밑변이야. 높이는 십팔 나누기 이를 한 게 넓이야. 근데 여기다가 이십칠을 집어넣으면 얘가 삼의 삼승이니까 툭 떨어져서 이분의 삼 곱하기 십팔 곱하기 이분의 일. 그럼 얘는 구가 되고 이분의 이십칠. 이런 식으로 계산하면 돼. 답은 사 번.